소망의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기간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그 고난이 절망의 끝이 아니라 부활과 영광의 시작임을 믿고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기에 저희에게도 새로운 소망이 있음을 믿습니다. 이 땅의 모든 교회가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교회가 되기 소원합니다. 진리의 향기를 세상에 널리 전파하는 교회가 되어 예수님을 모르는 많은 사람에게 구원의 빛을 비추고 어둠 속에서 살아가는 불쌍한 영혼들이 구원받는 영혼의 안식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교회, 세상을 치유하는 교회, 소망을 전하는 교회로 세워주시옵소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눈물로 기도하시던 예수님의 모습을 떠올립니다. 우리도 주님의 뜻을 따르며 살고 싶지만 세상의 유혹과 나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자주 흔들리고 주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인간적인 두려움과 고통 속에서도 아버지의 뜻에 끝까지 순종하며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따르기 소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의 고난은 미래의 영광과 비교할 수 없을 줄 믿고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즐거워하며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혼 가운데 주 하나님의 성령이 오셔서 주의 풍성하신 사랑과 능력을 부어주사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